자, 이번 시간에는 통계에서 산포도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산포도란 무엇인가 그랬네. 산포도란 무엇인가? 산포도 한자 그대로 하면 흩어질 산자야. 그래서 이 정도의 개념으로 생각해두면 돼. 흩어져 있는 정도다. 각 점수들이 흩어져 있는 정도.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또 구체적으로 보자. 생각 열기 봐봐. 다음은 두 농구팀 A와 B가 여섯 경기에서 얻은 점수를 조사해 나타낸 것이다. 그래서 A팀, B팀, 이게 여섯 경기, 경기 수야 이게. 점수를 다 나타냈어. 그 A팀이 얻은 점수를 나타낸 그래프를 봐라. 이 점 찍어놓은 거야, 이렇게 A팀. 그리고 B팀이 얻은 점수를 그래프로 나타내보자 그랬잖아. 첫 번째 경기에서 칠십오 점. 점을 찍어보라 이런 말이야. 칠십오 점. 그래프 보고 있어? 두 번째 경기에서 팔십구 점. 구십 점 바로 밑에. 세 번째 경기에서 팔십 점. 팔십 점. 네 번째 경기에서 구십오 점. 잘했네. 그지? 다섯 번째 경기에서 칠십삼 점. 여기 좀 찍으면 돼. 여섯 번째 경기에서 구십이 점. 여섯 번째에서 구십이 점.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점을 찍어봤어. 그래프에다가. 평균을 중심으로 변량이 더 많이 모여있는 팀을 말해보자. 봐. 평균이 여기 이렇게 줄 그어놨잖아요. 평균 팔십사 점. 평균 팔십사 점. 근데 얘는 평균 주변에 이렇게 평균 주변에 있고 얘는 평균에서 들쑥날쑥하지. 얘는 A팀이지. 그래서 위의 생각열기에서 A팀과 B팀이 얻은 점수의 평균은 모두 팔십사 점으로 같다. 그런데 A팀의 점수가 B팀의 점수에 비하여 평균을 중심으로 더 많이 모여 있음을 알 수 있다. 이와 같이 두 자료의 평균은 같지만 분포 상태는 다르다. 그게 무슨 말이야? 얘를 좀 더 해석하면 A팀은 경기력이 고르다. 평균 팔십사 점에서 왔다 갔다 별로 안 한다. 근데 B팀은 말이야. B팀은 이게 B팀이잖아. 이게 도대체 몇 점 맞을지 몰라. 평균은 팔십사 점인데 실제로 경기를 해보면 못할 때는 막 칠십, 칠십삼 점인가? 응, 그거 맞고 잘할 때는 막 구십오 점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경기력이 고르지 않다는 것을 아는 거야. 그것이 산포도의 의의야. 자, 좀 알아보면 또 분편차, 분산과 표준편차라는 게 있어. 이제 편차부터 알아야 돼. 어떤 자료에 대하여 각 변량, 각 변량이라는 게 자기가 맞은 점수 또는 각, 각각의 점수야. 그것에서 평균을 뺀 값을 그 변량의 편차라고 해.
편차는 변량에서 점, 자기 점수에서 평균을 뺀 거다. 그래서 편차는 변량의 평균보다 크면 양수가 나오지. 변량이 평균보다 크면, 평균보다 점수가 높으면 그런 거야. 당연히 양수지. 변량이 평균보다 작으면, 그 평균보다 낮은 점수를 맞았으면 음수가 나와야지. 평균에서의 차이니까. 그래서 편차의 절대값이 클수록 그 변량은 평균에서 멀리 떨어져 있고, 편차의 절대값이 작으면 그 변량은 평균에 가깝게 붙어 있다. 됐어요. 그리고 이제 다음은 어느 문구점에서 하루 동안 판매한 줄넘기의 개수를 일주일 칠 일 동안 조사하여 나타낸 것이다. 이 자료에서 각 변량의 편차의 합을 구해보자. 그럼 편차의 합을 구하려면 편차를 구해야 되겠잖아. 그럼 편차를 구하려면 평균을 구해야 돼. 그래서 평균 구하는 거야. 평균 먼저 구해야 돼. 평균 어떻게 구해? 그렇지. 칠 더하기 다 맞은 점수를 다 더해. 이렇게 일주일 동안 판매량을 더해서 일곱 개를 더했으니까 칠로 나눠. 칠분의 오십육이 돼. 팔. 평균은 팔이다. 평균 하루에 여덟 개 팔어. 줄넘기를. 자, 이제 편차를 구해봐야 되잖아. 표를 완성하려면. 편차는 변량, 자기 점수에서 평균을 빼는 거야. 그러니까 평균보다 하나 덜, 덜 팔았어. 얘는 십일 빼기 팔을 해. 평균을 빼야 되니까. 그러면 평균보다 세 개 더 팔았어, 이날은. 구에서 팔을 빼. 평균보다 한 개 더 팔았네. 육. 육 빼기 팔. 평균보다 두 개 덜 팔았어. 십 빼기 팔. 평균보다 두 개 더 팔았어. 팔 빼기 팔. 영. 그래서 평균 팔았어. 오 빼기 팔. 이날은 장사가 안 됐네. 그지? 평균보다 세 개 덜 팔았어. 이게 표를 완성한 거야. 이 번을 보면 각 변량의 편차의 합을 구해보자. 자, 편차를 다 더하면 뭐 결과를 예측할 수 있지. 영이 나올 수밖에 없어. 왜? 평균에서 들쑥날쑥했는데 평균하고 했으니까. 봐, 마이너스가 전부 육이고, 그지? 삼, 사, 오, 육. 플러스는 사, 오, 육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편차의 합은 좀 올리고 편차의 합은 영이 돼버려. 그러니까 편차의 합이 항상 영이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 일반적으로 편차의 합은 항상 영이므로 편차의 평균도 영이 되어서 편차의 평균으로 변량들의 흩어진 정도를 알 수가 없어요. 편차의 평균을 낼 수가 없잖아. 다 더하면 영인데. 그래서 편차를 제곱한 값의 평균과 그 양의 제곱근을 산포도를 이용하는데, 편차를 제곱한 값의 평균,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야. 그게 분산이야. 그리고 거기다 루트 분산.
분산에다 루트를 씌우면 그게 표준 편차라고 하는 거야. 됐죠? 그래서 교과서에 정리해 놓은 거 보자. 분산은 편차의 제곱의 총합, 변량의 개수로 나눈 거야. 그러니까 편차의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야. 거기다 루트 씌우면 분, 분산에다 루트 씌우면 표준 편차가 된다. 오케이. 그래서 분산 또는 표준 편차가 클수록, 크다는 게 뭐야? 평균에서 멀리 점수가 들쑥날쑥하다. 변량들의 평균을 중심으로 흩어져 있는 게 크다. 그리고 이게 뭐야? 분산이나 표준 편차가 작을수록, 작을수록 평균 근처에 모여있다. 점수들이. 점수가 고르다. 점수가 편차가 크면 점수가 고르지 못하다. 이런 거야. 오케이. 이제 문제를 풀어볼까? 자, 문제 일 번을 보자. 요 표시가 뭐게? 계산기를 사용해도 된다. <laughs> 그런 말이야. 계산기 사용하니까 좋네. 그지? 다음은 무선 청소기 오 종의 최대 사용시간을 조사하여 나타낸 것이다. 최대 사용시간의 분산과 표준 편차를 구하라. 그랬어. 표준 편차는 반올림하여 일의 자리까지 구한다. 이것 때문에 아마 계산기 사용하라 그랬을 거야. 이것 때문에, 표준 편차 때문에. 계산기 써도 된대요. 자, 일단 분산과 표준 편차를 구할 때 첫 번째로 구해야 될 게 평균이야. 평균. 평균은 이렇게 해야지. 오분의 각 변량의 합을 평균을 내는 거야. 이렇게 다섯 개로 나눠서 백구십, 오, 삼십구. 얘가 평균이야. 그 다음 분산은 뭐야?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니까 두 번째로 구해야 될 게 편차의 제곱의 합을 구해야 돼. 편차의 제곱의 평균을 구해야 된다. 이런 말. 편차를 제곱해야 되겠지. 그럼 편차를 구해야 되네. 자, 각각 편차를 봐. 삼십육, 삼십구니까 마이너스 삼, 암산으로 한다. 이거의 제곱 더하기 사십육하고 빼기 삼십구로 하면 돼. 그럼 얼마가 돼? 플러스 칠이 되지. 칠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이십육 빼기 삼십구를 해봐. 그러면 마이너스 십삼이 나와. 그럼 오십이 빼기 삼십구 플러스 십삼이 나오지. 삼십오 빼기 삼십구 마이너스 사가 나오지. 이렇게 돼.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니까 얘를 다 더해서 편차의 제곱을 다 더한다. 꼭 기억해. 변량이 다섯 개니까 오로 나눠.
오, 팔, 이, 사십, 오, 이십, 팔십이 점 사. 오케이. 얘가 분산이야. 분산. 됐죠? 표준 편차 구하. 루트 팔십이 점 사야. 그래서 계산기로 팔십이 점 사, 루트 먼저 누르고 팔십이 점 사 누르고 엔터 치면 구 점 영칠칠 뭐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소수 아래 첫 번째에서 반에서 일의 자리까지 구해야 되니까 답이 구가 되겠네. 얘가 표준 편차야. 얘가 분산이고 구가 표준 편차. 다음 문제 이 번은 다음은 양궁 대표 선수 선발전에서 혜민이와 정미가 십 점 열 발을 쏘아서 얻은 점수를 조사해 나타낸 것이다. 기록이 더 고른 사람을 대표 선수로 선발하려고 할 때 고르다는 거는 분산이나 표준 편차, 즉 산포도가 작은 사람이야. 그지? 너 그런 그 사람을 대표로 뽑아야지. 누가 선발될까 이거야. 따로따로 구해봐야지. 귀찮아도. 먼저 혜민이부터 해보자. 평균을 먼저 구해야지. 열 발을 쐈어. 십으로 나눠. 얘는 평균 칠 점. 한 발 쏠 때마다 평균 칠 점이야. 분산을 구해. 분산만 구하면 돼. 표준 편차는 어차피 루트 쓰는 거니까. 분산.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잖아. 그러니까 편차를 구해야 돼. 자, 평균이 칠 점이야. 팔 빼기 칠. 그거의 제곱. 다음 삼 점. 되게 못 썼지. 삼 빼기 칠 하는 거야. 삼 빼기 칠 알지? 마이너스 사의 제곱. 편차의 제곱을 지금 다 더하는 거야. 구 빼기 칠의 제곱. 십, 여기 십 빼기 칠의 제곱. 육 빼기 칠의 제곱. 자, 여섯 번째 발은 십 빼기 칠의 제곱이니까 삼의 제곱. 똑같이 십 빼기 칠의 제곱. 사 점. 사 빼기 칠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삼의 제곱. 육 빼기 칠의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사 빼기 칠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 야, 이거 귀찮지? 여기 다 더해서 열 발이니까 또 십으로 나눠. 그럼 십 분의 계산하는 건 자리가 없으니까 다 계산해야 그냥 얘네가 십 분의 육십팔이 나와. 그래서 분산이 육 점 팔. 얘가 혜민이의 분산이야. 오케이. 좀 올리고 이제. 그 다음 정미를 구해야 돼. 정미도 평균을 구해야 돼.
맞은 점수 열 발 쏜 거 다 더해. 열 발 쏜 거 다 더해가지고 십으로 나눠. 그럼 얘도 십분의 칠십이 나와. 똑같이 평균은 칠 점이야. 이제 분산을 구해봐야 돼. 그러면 팔 빼기 칠의 제곱, 일의 제곱. 좀 더 올려야 되겠다. 칠 빼기 칠의 제곱, 영의 제곱, 구 빼기 칠의 제곱, 또 구 빼기 칠의 제곱, 육 빼기 칠의 제곱, 칠 빼기 칠의 제곱, 오 빼기 칠이니까 마이너스 이 제곱, 육 빼기 칠이니까 마이너스 일의 제곱, 팔 빼기 칠이니까 일의 제곱, 오 빼기 칠이니까 마이너스 이의 제곱, 또 열 발 십으로 나눠. 얘는 이 점 일이 나와. 얘가 정미의 분산이야. 제곱 계산할 줄 알지? 분산이 적어야지만 성적이 고른 거야. 그럼 누구를 선발해야 돼? 정미를 선발한다. 오케이. 이유가 뭐야? 정미가 성적이 고르다 이런 거야. 고르다. 예측할 수가 있다. 오케이. 그래서 성적이 고른 사람을 선발하는 게 좋다. 이런 경계. 그래서 정미가 선발된다. 분산이 이 점 일이다. 자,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봐요.